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읽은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면 지난 말씀들을 떠올려야 됩니다. 지난 말씀은 우리가 말씀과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때 말씀이 먼저인가 상황이 먼저인가, 이게 관건이라 했잖아요. 말씀이 나중에 되면, 일이 벌어지고 난 이후에 말씀을 듣게 되면 그 말씀은 위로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지만, 상황이 악화가 되면 사실은 그 말씀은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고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이런 질문 앞에 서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말씀이 먼저 딱 주어지고 상황이 주어지게 되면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 말씀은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먼저 받은 바울이 실제로 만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 있는가 하는 문제로 고민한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님이 직접 곁에 서서 더 담대하라, 내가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이제 현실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주님이 지켜주는 것을 봐야 하는 겁니다. 담대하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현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는지가 보여야 하는데, 사실 오늘 본문과 이후에 계속 주어진 말씀을 보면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어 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천부장 루시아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안 뒤에 즉시 밤 아홉 시 돼서 보병 이백 명과 그리고 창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을 붙여가지고 호송시켰습니다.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 벨릭스에게 호송했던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하나씩 정리가 돼 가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점점 상황이 좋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물론 성경을 보면 자기를 죽이고자 했던 유대인 사십 명은 사실 어디 간지는 나타나질 않아요. 일단락된 것처럼 보였지만 유대인들이 닷새 후에 찾아와 가지고 더둘로, 변호사인 더둘로를 대동해서 결국 다시 고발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고발당하면 벨릭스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벨릭스를 통해서 바울을 안전하게 해주고 유대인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셔야 되는데, 사실 이 벨릭스 총독은 바울에게 뇌물을 받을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바울이 나한테 돈을 좀 안 주겠나, 자기를 풀어달라고, 이런 생각 때문에 가둬둡니다. 옥에 가둬둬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년 동안이나 이 년 동안이나 풀어주질 않아요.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이 년입니다. 이 년 동안 풀어주지 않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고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결국 끝내 총독 벨릭스는 바울을 풀어주지 않아요. 나중에 베스도란 사람이 다시 부임하고 난 이후에 바울이 항소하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로마로 바울을 보냅니다. 이 년이 지난 뒤에 보낸 거예요. 가던 중에도 우리는 알다시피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폭풍을 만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또 섬에 도착했을 때에 뱀이 자기를 물어가지고 주변 사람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바울은 죽지를 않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예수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어려움들이 더 많아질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이 모든 성도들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질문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그 가운데 있는 바울은 고요합니다. 마치 폭풍 전야처럼 고요한 것 듯이 조용해 고요합니다. 그런데 폭풍 전야라고 하는 것은 폭풍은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흔들리지를 않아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보면, 저는 사람이 어려울 때, 힘들 때, 그 속에 견딜 수 없는 상황이 있을 때, 그때 그 마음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은 그 가운데 뭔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확신합니다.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요셉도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그리고 애굽에 팔려가지고 노예로서 십삼 년, 열일곱 살 때 팔렸으니까 십삼 년의 세월을 보내는 중에 감옥에서 이 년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도 이 년 동안 감옥에 보내고 노예로서 십 년 이상을 살은 사람이 되는데, 그때도 보면 성경은 요셉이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표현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혀 문제가 없는 듯이 뭔가가 평온한 채 자기의 주어진 일을 하더란 말이에요. 상황이 이렇게 좋지 않은데 아버지의 품에서 사랑받던 요셉이 노예로 팔려서 감옥에 갇혀서 그렇게 억울하게 살아가는 이 상황이 되면 당연히 불만과 원망이 나와야 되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나와야 될 이 요셉이 그런 마음이 일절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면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사람은 뭔가를 가지고 있다. 뭔가를 가지고 있다. 뭔가를 가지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다. 그때 봤을 때 뭔가를 가진 것이 모두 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 있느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면 우리의 현실에 자꾸 찾습니다. 하나님이 병을 낫게 해주셨다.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하셨다. 하나님 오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에 있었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성경의 사람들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에서 찾더라는 거예요. 이게 다르더라.
하나님의 역사를 어디에서 보느냐? 상황에서 보질 않고 말씀 가운데서 찾아내더라는 거예요. 말씀 속에 담대하라. 내가 네가 여기에서 예루살렘에서 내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는 이 말씀이 그에게 있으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로마에 이르기까지, 내가 로마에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까지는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어떤 일이 벌어져도 나를 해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광풍, 사람들이 강풍이 일어나게 되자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물건을 막 바다에 던집니다. 살려고 몸부림칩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두려워하지 마라, 그 이야기예요. 누구나 두려워해야 될 상황인데 거기에 있는 많은 선장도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선원들도 모두 두려워하는 상황에 바울은, 배를 조종하는 사람도 아닌 이 바울은, 그 분야의 전문가도 아닌 이 바울은 두려워하지 말라 말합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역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였다, 이 말이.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봤더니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를 아는 거잖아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안 사람, 내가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안 사람은 주변의 환경 속에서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움이 벌어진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게 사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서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갈 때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는 하나를 깨닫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많은 이방 나라에 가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돌을 던지는 사람도 있고 매를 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자기를 죽이러 하겠다는 죽이러 오는 사람들도 있었고 수많은 사람이 자기를 어렵게 했지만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돌 치는 사람의 돌을 못 치도록 막으셨다. 사람들이 죽이려고 때릴 때에 그 때리지 못하도록 그들의 벌하셨다. 이런 말이 나타나질 않아요. 오히려 바울은 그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을 지켜내며 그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주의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봤더니 바울은 나를 하나님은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다는 주의 말씀과 이 말씀이 내가 걸어가야 될 사명까지 합쳐지니까 이 사람은 조금도 거기에서 흔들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사람이요, 살아갈 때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은 힘들어도 힘들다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켜야 될 가정이 있고, 내가 지켜야 될 자녀가 있고, 내가 지켜야 될 삶이 있고, 내가 해야 될 모든 일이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 아직도 내가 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나는 더 이상 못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맡기셨고 이 일이 끝나기 전까지 나를 데려가지 않는다, 이 일을 마칠 때까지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풍랑을 만나든지 아니면 주어진 현실의 상황이 더 복잡해지든지 더 악화되든지 상관하지 않고 거기에서 주님의 역사를 펼쳐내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 보여주는 거잖아요. 바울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디 있느냐 묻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담대하라고, 주님이 나보고 담대하라 했는데 왜 나는 이런 어려움에 빠졌냐 묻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라, 로마에까지 가서 나의 일을 증언하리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그 어떤 상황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내게 주신 일이 이것이다라고 깨닫는 사람은 이 세상의 일을 보면서 그 마음이 무너지지를 않을 겁니다. 오히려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현실과 마주해서 싸우게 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불렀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불렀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둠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기쁨과 평안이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다고 믿어요. 구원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라고 한다면 상황이 일어나면 내 마음을 뒤흔들려고 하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를 무너지게 하려고 보이지 않습니까? 사람을 통해서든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든 우리의 마음을 막 흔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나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그 일 이루기까지 나를 떠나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산다면 왜 우리가 그 상황에 무너집니까? 왜 그 상황에 두려워합니까? 왜 그 상황에 우리는 쓰러집니까? 우리는 오히려 담대하게 일어나서 주님 나를 부르실 때까지 나는 그 어떤 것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자기의 삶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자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부르신 이는 주님이시고 담대하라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할 이 말씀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 있느냐? 주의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속에 있는 것을 믿는 성도는 이 세상에서 주어진 모든 일을 힘있게 감당하는 줄 믿고 그렇게 이번 한 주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